많은 이들이 교회에 와서도 세상에 있을 때 가지고 있던 좋지 않은 성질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그들이 이를 문제로 여기지 않고 변화의 필요성조차 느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옥의 형벌에서 건져주셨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 들어갈 기회를 주셨습니다. 본래 그 나라에 들어갈 자격도 없고 그 질서와 어울리지도 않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베푸신 이유는 우리가 변화할 것을 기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난공불락의 요새처럼 끈질기게 변화를 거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이를 사람의 말로 여겨 무시하고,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자를 시기하거나 질투하며, 거짓된 말로 세력을 규합해 교회를 대적하고 남에게 앙심을 품고 복수를 계획하는 모습은 매우 슬픈 현실입니다. 그동안 기독교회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해야 한다는 생각에 회개하지 않은 사람들까지 무분별하게 받아들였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데 소홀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악의적인 생각은 우리가 아무리 그것을 감추려 해도 결코 그대로 있지 않고 계속 발전하여 겉으로 드러납니다. 나중에는 그것이 교회의 안위까지 위협할 수 있습니다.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훼방하는 것을 버리라는 말씀은 이러한 악의 발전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질투나 불만을 품고 이를 돌이키지 않으면 일시적으로 분노가 치밀어 오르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데, 이를 그대로 방치하면 그 분노가 복수심으로 변합니다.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은 어느 순간 사람들 앞에서 고함을 치는 등 자기 안에 있는 것을 분출하게 되는데, 더 이상 통제되지 않으면 교회를 훼방하고 분열시키는 행위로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즉시 이런 악덕을 버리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대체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서 서로 인자하게 대하고 서로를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조건 없이 우리에게 인자를 베푸셨고 하나님의 원수였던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으며 자기를 희생하시기까지 우리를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도 인자와 긍휼로서 서로 용서하기를 원하십니다. 물론 이는 무조건적으로 모든 죄를 덮어주라는 말이 아닙니다. 용서에는 회개가 전제되어야 합니다. 고의로 교회를 공격하거나 교회의 세워짐을 훼방하는 행위를 방치하는 것은 결코 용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 이것이 하나님을 닮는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희생적 사랑이 우리의 행동 원칙이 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서로 인자하게 대하고 서로 불쌍히 여기고 서로 용서합시다. 교회를 자신을 돕는 서비스 센터로 여기지 말고 교회를 섬기는 일에 자신의 삶을 드립시다. 자신이 은혜 받은 자라는 사실을 변화된 행실로서 드러냅시다. 마음을 활짝 열고 주님의 인도를 환영하여 원수가 틈타지 못하는 교회. 언제나 하나님의 행복과 기쁨이 충만한 교회를 세워나갑시다.